우리는 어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은 믿음이 연약한 자를 받아줘야 된다. 그래서 그의 의견을 비판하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말씀에 보니까 십삼 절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아라 라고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가 어제 함께 살펴본 말씀에 따르면은 그 이유 세 가지는 먼저 하나님이 그 영혼 받으셨으니까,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누군가를 판단하고 정죄한다는 것은 내가 주인 노릇하는 것이니까, 그리고 세 번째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 형제를 비판하면 안 된다, 연약함을 받아줘야 된다라는 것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의 이십 절에 보면은 이렇게 얘기하죠. 음식 때문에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아라. 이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사업을 이제 무너지게 하는 이유, 그것은 뭐냐 하면은 어, 서로가 서로를 비판하기 시작하고 정죄하고 업신여기고 서로 받아주지 않을 때 어, 하나님의 사업이 무너진다라고 그렇게 어, 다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민교회가 갈라졌는데 아주 피 터지게 싸워가지고 갈라졌는데, 근데 그 갈라진 이유가 선교사님을 도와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제 이 문제 가지고 그렇게 피 터지게 싸우다가 교회가 갈라졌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뭐 때문에 그랬나 이렇게 보니까 아, 이거죠. 음식 때문이었던 거예요. 그 음식이 뭐냐 하면은 선교사님이 보신탕을 먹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선교사님을 우리가 도와야 되느냐, 안 된다. 아니, 도와야 된다. 이제 이 문제로 어, 교회가 피 터지게 싸우다가 갈라졌다라고 하는 이제 얘기인 거죠. 그런데 이제 그 교회를 섬겼던 분이 하는 얘기는 이거예요. 야, 돌이켜보니까 참 별거 아니었는데 우리가 왜 그때 그랬지? 라고 하는 거죠. 한국 교회가 일제강점기 때 신사참배 문제로 굉장히 골머리가 앓았죠. 이렇게 해방이 된 이후에 이 신사참배를 한 사람 그리고 하지 않은 사람, 이게 교회 안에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문제로 교회가 아주 정말 서로 그렇게 정죄하고 싸우다가 결국에는 교회가 그냥 완전히 몇 동강이 나고 교단이 완전히 흔들리게 됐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장로교회의 그 원로 되시는 참 그 어르신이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면서 내가 죄인이었습니다. 내가 왜 그때 그렇게 어리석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돌이켜보면 참 별거 아니었는데 라고 하는 것이 이제 그분의 이제 고백이었던 것이죠. 우리 일신교회 사십 년 역사도 보시면은 우리 일신교회 사십 년 역사 가운데 이 석조 건물을 지은 거, 이게 엄청난 그러한 역사잖아요. 그런데 어, 이 석조 건물을 지으셨던 어, 조경우 목사님의 훗날 고백은 뭐냐 하면은 그거더라고요. 너무 그때 너무 잘하려고 무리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라는 말씀이셔서요. 너무 무리하다가 결국에는 교회가 갈라지게 됐다라고 하는 그러한 얘기입니다. 돌이켜보면 참 별거 아닌데, 석조 건물이냐 목조 건물이냐 이게 별거 아닌데 참 그때는 그렇게 그냥 그게 전부인 것처럼 그렇게 했었다. 참 내가 그때로 돌아간다 하면은 내가 그렇게 하지 않았을 걸라고 하는 그런 얘기가 일신교회 사십 년 역사의 책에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이제 보게 이제 되는 거죠. 오늘 여기 어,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제 말하고 있는 겁니다. 십칠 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다 라고 하는 거죠. 그 먹는 거, 고기를 먹느냐 아니면 채식만 먹느냐, 그게 하나님 나라가 아니다. 뭘 먹는가, 그거는 하나님 나라가 아니다. 하나님 나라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 의라고 하는 단어, 디카이오수네라고 하는 말은 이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말하는 거예요. 관계에 의한 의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관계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바로 선다면, 그러면 그것은 우리 십칠 절의 말씀처럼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바로 세워져 있으면 그것은 평강으로 이어진다. 화평으로 이어진다. 그것이 참된 기쁨으로 이어진다 라고 하는 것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바로 섰다고 어, 그것이 형제의 관계는 아무 상관없다. 이것은 참된 의가 아니다.
바울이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우리가 어떤 일을 하지 않음에 있어서 두려워서 이제 그거를 안 하거든요. 아, 이거 했다가는 벌 받을까 봐 말이에요. 처음에는 아, 누군가를 정죄하는 거 심판받는 데니까 하나님 이제 제가 정죄하지 않겠습니다. 그 처음에는 두려워서 안 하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심판받을까 봐서. 그런데 참된 믿음의 경지와 성숙에 올라가면 처음에는 우리가 두려워서 안 하지만 우리가 성숙해지면서 이게 두려워서가 아니고 형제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 이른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인 거죠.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십구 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이제 있는 거예요. 어, 성도는 어떤 사람일까라고 했을 때 십구 절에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 힘쓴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그냥 조금 열심히 해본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힘쓴다라고 하는 말은 전쟁 용어인데, 아, 우리가 이제 위험을 당했어요. 그러다가 도망쳐야 살 수 있어요. 도망쳐야 살 수 있는데 그때 그 도망치는 건 어떻게 도망칩니까? 그냥 도망쳐 보고 안 되면 어쩔 수 없고가 아니고 온 힘을 다해서, 정말 사력을 다해서, 생명을 다해서, 우리식으로 말하면 정말 죽을 둥 살둥 하면서 우리는 도망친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서 힘쓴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군사용어 도망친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에서 나온 건데, 다시 말해서 그러므로 우리, 그러므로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뭐냐 하면은 십팔 절에 나와 있죠. 예수님을 섬긴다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뿐만 아니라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는데, 그렇다면 그러므로 우리는 화평의 일 그리고 서로 덕을 세우는 일에 우리는 생명을 다한다. 전심전력한다. 근데 이것이 사도 바울의 어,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에 합당한 삶이다 라고 말씀하고 이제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뭘까? 여기 이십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만물이 다 깨끗하되 꺼리낌으로 먹는 사람에게는 악한 것이다. 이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음식으로 말미암아라고 하는 말씀의 의미가 뭘까요? 음식으로 말미암아. 이게 음식만일까요? 그런 게 아니죠. 음식 때문에 라고 하는 말이 뭐예요? 비본질적인 것 때문에 본질, 하나님의 사업 구원, 그거를 무너지게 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본질보다 비본질에 너무 힘쓰게 이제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카페트를 빨간색을 깔아야 되느냐, 아니면은 베지색을 해야 되는 것이냐, 아니면은 뭐 강대상에 카펫을 깔아야 되는 건가, 아니면은 마루바닥으로 해야 되는가, 이제 이런 본질이 아니라고 하는 거죠. 본질이 아닌 것, 우리는 본질이 아닌 것 때문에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할 때가 있다. 이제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이게 아, 참 별거 아니었는데, 이게 참 별거 아니었는데 왜 그랬지? 이제 생각해 보면은 아, 하나님 앞에 내가 어리석었구나 라고 하는 걸 깨닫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십삼 절에 보시면은 부딪힐 것, 거칠 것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주의하라는 말은 잘 생각해봐라, 판단해봐라. 그렇게 이제 말씀하고 이제 있는 거거든요. 어떤 음식이든요, 속되다고 여기는 사람에겐 속된 거예요. 그러나 속되지 않다고 여기는 사람에게는 속되지 않은 거라는 거죠. 우리는 아, 이거 술 먹으면은 그리스도인도 아니야 라고 하면서 막 그냥 혐오스럽게 여겼던 것이 또 이제 어, 기독교 일 호 나라라고 하는 곳에 가보니까 아니 집안에 와이너리가 있더라고요. 집 안에 아예 와인을 만드는 그러한 곳이 집집마다 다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이거 뭐지? 이거 기독교 일 호 나라라고 하는 곳인데 여기가 이게 참 속되다고 여기는 사람에게는 그게 속된 거예요. 그런데 속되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속되지 이제 않은 거죠.
옛날에 우리 한국 교회에서 교회 안에 드럼을 놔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라고 하는 문제로 아주 엄청 시끄러울 때가 있었습니다. 어떻게 교회에서 드럼인가? 이제 이런 문제. 그런데 어떤 사람에게 그게 왜 문제가 되느냐? 성경에도 소고를 치며라고 했지 않느냐? 소고가 결국에는 북 아니냐, 드럼 아니냐. 근데 그 세상에서 그 딴따라 하던 그 드럼, 그 악기를 교회에다 가져오나니, 그러니까 속되다고 여기는 사람에게는 속되고 속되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속되지 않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그 기준점이 어디에 있느냐, 이걸 어떻게 우리가 판단해야 되느냐, 바울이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십오 절에 보시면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형제가 근심하면 이는 내가 사랑으로 하지 않는 거다. 결국에는 그 판단의 기준이 어디 있느냐, 그것은 사랑으로 하고 있느냐, 이것이 판단의 기준이라는 거예요. 옛날에 어떤 목사님이요, 목사님이 아니던 시절, 그렇게 술 좋아하고 담배 좋아하고 하던 시절에 어떤 모임에 갔는데 사회운동하는 목사님이라는 분이 너무나 정말 유명하신 분인데, 오유, 그분이 맞잔을 하더래요. 세상 사람들과 막 부어라 마시라 그러면서 사회운동하는 목사님이, 야, 저렇게 유명하고 저렇게 대단한 분이 사람들하고 그냥 거침없이 막 술을 드시더래요. 근데 모임이 끝났는데 이 목사님 막 담배를 피시더래요. 그래서 자기가 너무 은혜를 받았대요. 할렐루야. 너무 은혜를 받았대요. 야, 목사님이 술을 저렇게 막 그냥 마시고 목사님이 저렇게 담배를 피시니까 나도 해도 되는 거구나. 내가 죄책감을 가질 필요가 없구나. 그래가지고 진짜 자유롭게 술을 마시고 담배를 폈대요. 너무 자유롭게. 그런데 예수님 만나고 그리고 나서 목회자로 살아보다 보니까, 야, 내가 그때 그걸 몰랐구나. 그 형제가 그것 때문에 술에 걸려 넘어져가지고 가정이 깨지고 넘어지고 그리고 건강이 상하고 하는 건데, 나는 자유했다고 해서 그 형제를 죄짓게 만들었구나. 이제 그 사실을 깨닫고 그게 내가 자유한 게 아니고 그게 어, 형제를 망하게 한 거였구나 라고 하는 것을 뒤늦게 이제 깨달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이십 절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만물이 다 깨끗하다는 거예요. 만물이 다 깨끗하다. 그러나 거리낌으로 먹는 사람에게는 악한 거다라고 하는 거자는 거잖아요. 그래서 나는 고기를 먹든 안 먹든, 돼지고기 먹든 안 먹든 나는 자유하다는 거예요. 그러나 누군가 그것 때문에 상처받고 신앙에 실족함이 되고 그것 때문에 누군가가 하나님과 멀어지게 된다면은, 그러면 내 형제로 거리끼게 하는 일을 아니함이 아름답다. 이것이 이십일 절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이죠. 누군가에게 그것이 거리끼게 되고 실족하게 되고 넘어지게 되는 일이라면, 그러면 형제로 거리끼게 하는 일을 아니하는 것이 아름답다. 바울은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전서에서 말하고 있는 거잖아요. 누군가를 내가 실족하게 하는 일이라면, 나는 고기 먹는, 난 돼지고기 먹는 거 나 아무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내가 유대인이지만. 왜? 하나님이 나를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하셨지, 돼지고기 먹는다고 구원 못 받고 안 먹는다고 내가 구원받고 그거 아니지 않는가. 나는 자유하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것이 누군가에게 실족함이 된다면, 그러면 나는 절대 고기를 먹지 아니하겠노라. 이게 사도 바울의 이제 고백인 것이잖아요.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화평케 하는 일, 덕을 세우는 일, 이거를 힘써야 된다. 그러니까 뭐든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은 힘쓰지 않으면은 저절로 되지 않는다. 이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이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이에요. 그런데 아니 어떻게 되겠지 뭐, 다 되는 거지 뭐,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인데, 이게 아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는 힘써야 마땅하다. 힘쓴다라고 하는 말은 정말 우리가 전쟁 중에 도망쳐야 되는데 안 도망치면 죽는데 사력을 다해서 도망치듯이 마찬가지로 화평케 하는 일, 힘쓰, 덕을 세우는 일, 이것은 생명 다할 일이다. 이제 바울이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화평케 하는 일, 덕을 세우는 일에 힘써야 되는가? 그 기준은 본질인가, 이게 비본질인가, 이거를 잘 바울은 구분하라고 하는 거죠. 음식 때문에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뜨리게 하면 안 된다. 그 음식 지나고 나면 그거는 나중에 왜 그랬지? 라고 하는 것이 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물론 이런 거죠. 흉부외과 의사분들 가운데 담배를 안 피는 분들이 이제 많대잖아요. 그 이유는 딱 열어보니까 그 니코틴이 몸 안에 완전히 그냥 독과 같이 있는 것을 보면서 와, 이게 담배구나. 그러니까 사실 이제 우리도 이제 그런 거죠. 이렇게 사람을 해하고 하는 것이 아닌 이상 우리는요, 음식 때문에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않는, 다시 말해 만물이 다 깨끗하다. 그래서 거리낌으로 먹는 사람에게는 이것이 악한 것인데, 그래서 우리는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누군가에게 내가 하는 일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그것을 형, 그 한 영혼 때문에 우리가 안 하는 게 낫다. 그래서 바울은 내가 술 먹는 것 때문에 누구를 실족하게 한다면 내가 절대 내가 평생도록 술 안 먹는다. 내가 고기 먹는 거, 돼지고기 먹는 거, 내가 하나님 이게 이방신에게 드려졌던 이 고기, 이걸 먹는 것을 보고 누가 실족한다면 나는 절대 고기를 먹지 않겠다. 이제 바울이 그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 기준이 어디 있는가라고 했을 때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가 스스로를 정죄하지 않는다면 그건 참 복이 있다. 그러니까 스스로 아, 이것을 하는데 내가 꺼리낌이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아, 이거는 내가 믿음으로 하고 있는 것이 아니구나. 그러면서 이십삼 절 믿음을 따라 하지 않은 건 다 죄구나. 이게 믿음이 아니었구나. 이제 그게 기준이라고 하는 거죠. 어떤 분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는 좋은 교회를 세우고 싶었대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든지 간에 최선을 다해가지고 교인들을 잘 훈련시켜가지고 그래가지고 좋은 교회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그런데 좋은 교회를 만들려고 힘쓰면 힘쓸수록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아, 저것도 못해? 어떻게 저거밖에 안 돼? 이제 그러면서 사람을 정죄하게 되더라 라고 하는 거예요.
자기는 좋은 설교하려고 힘썼대요. 정말 최선을 다해서 좋은 설교하려고 몸부림치며 설교 준비를 했대요. 그런데 설교하다 보니까 아니 이 말씀에도 은혜를 못 받아? 이렇게 준비했는데 은혜를 못 받아? 아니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 이제 이러면서 사람을 정죄하게 되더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좋은 교회, 좋은 설교 하는 것보다 내가 주님 바라보는 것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구나. 주님 바라보고, 그래서 우리 주님 사랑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이구나 깨닫게 되고 주님 바라보기 시작하고 주님 사랑하고 하기 시작했을 때 형제 사랑하고 하다 보니까 좋은 교회 되고 또 좋은 설교가 되더라 라고 하는 그러한 얘기인 거죠. 오늘 우리가 힘써야 되는 것, 그것은 화평의 일, 서로 덕을 세우는 일. 이것은 가만히 있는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힘써야 되는 것이다. 우리가 가장 우선적으로 삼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사업, 구원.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일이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아, 그렇지. 하나님의 나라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지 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화평과 덕을 세우는 일에 힘쓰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